오늘의 QT 말씀은 레위기 7장 28절부터 38절입니다. 제목 감사의 제사 화목제물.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화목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관계 회복을 위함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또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11절부터 38절에서는 화목제를 드리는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물의 기름은 여호와께 드립니다. 그리고 제물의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에게 줍니다. 감사의 제물로 서원하기 위하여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집니다. 레위기 7장 37절부터 38절에서는 레위기의 5대 제사를 마무리하면서 첫 번째 큰 단락이 마무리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28절부터 34절은 화목제물을 드리는 방식, 35절부터 36절은 제사장들이 받을 몫, 37절부터 38절은 결론입니다. 30절에서 말하고 있는 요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물의 일부를 제단 앞에서 흔드는 것입니다. 곧 그것을 하나님께 넘겨드린다는 뜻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이리저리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흔드는 제물을 가리켜 요제물이라고 하고 그런 식으로 드리는 제사를 요제라고 합니다. 31절에 보면 제물을 요제에 드린 다음에 제사장은 제물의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살라야 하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 제사장들의 몫입니다. 32절에 보면 화목제물을 바치는 것 가운데 오른쪽 뒷다리, 넓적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서 거제를 삼게 하였습니다. 33절에 보면 아론의 자손 제사장 가운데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사람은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 소득 몫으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34절에서 말하고 있는 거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물의 한 부분을 위아래로 들어 올려 바치는 것으로 사랑과 감사, 헌신을 표현합니다. 이 구절에 든 뒷다리로 옮긴 히브리어 표현은 문자적으로 거제, 제물을 들어 올려 바치는 제사의 뒷다리를 뜻하는데 이 경우 거제는 그냥 예물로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제사장의 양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로 드리는 것으로 생계를 유지해 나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뜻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의 생계를 책임져 주신 것입니다.
35절부터 37절에 보면 여호와의 화제물, 불로 태워 바쳐진 제물 가운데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에게 돌릴 것인데 바로 그들을 세워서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날 곧 그들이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셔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대대로 영원히 그들의 소득입니다. 이것은 번제와 소제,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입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이미 출애굽기에서 제사에 대한 말씀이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광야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번제, 소제, 속죄제와 속건제를 드리는 세부적인 절차를 말씀하시고 제사장과 백성들로 하여금 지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제사가 복잡하지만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의미하는데 나는 얼마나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고 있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날 주일 예배는 구약시대 제사처럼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너무 안일하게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예배 시간에 아예 엎드려 자는 청소년을 보며 안타까워하기도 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학생은 제대로 집중하지도 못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예배는 나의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제물처럼 나 자신도 헌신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의 삶을 온전히 드리기를 원합니다. 화목제물에서 제물의 가슴을 제단 앞에서 좌우로 흔드는 것을 요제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넘겨드린다는 의미를 가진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다고 할 수 있는데 내가 살아가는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며 또한 나를 이끄실 것을 기대합니다. 온전한 사람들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사랑으로 다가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